많이 벌었어요.
이 도로 만들어지고 주차장 만들어지면서 뭔가 지리산이 변했다고 생각하세요?
아, 많이 변했죠. 나 처음에는 여기 모기 발에도 없었어요. 사람들 다니기 시작하더니
그런 게 생겼어요?
아, 포리 목이 막 아유.
음.
아, 이건 선생님 설정샷이다.
진짜 옛날
<laughs>
저 옛날 필름 느낌이 팍팍 나네.
설정샷.
여기서
이 성삼재 도로가 이게 생긴 게 87년이더라고요.
87년도에 완공이 됐죠.
그 전에는 그냥 비포장 도로에 트럭, 예.
비포장도로가 아니라요. 이 노고단에 육군 항공대가 있었어요.
음,
KBS 바로 밑에.
네, 맞아요. 있었어요.
예, 육군, 예, 그러니까 육군 항공대가 있었는데 그분들 부속 날라고 이 도로를요.
지금은 철수했는데, 예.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때인가 그 저기 있었잖아요. 그 나쁜 사람들 다 잡아다가 막 이거 시키고 있어요.
아, 강제로 시켰던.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 길을 그때 낸 거래요. 이 길을.
그러면 스님이 여기 이 우번암에 왔을 때는 그렇게 그냥
나와가지고 이제 저 길이 공사를 시작했죠.
생긴 거고, 그 전에 모습,
그 전에는 이제, 그러니까 그 전에, 예, 그러니까 항공대 물건 조달하려고요.
그냥 이 트럭이 다닐 만한 실어 나르는, 아,
예. 그러려고 이 길을 냈는데 그때 사람이 많이 다쳤나 보더라고요.
음,
한바라고 그러죠. 그 공사자 일하는데 밥 해주는데 그게 뭐 상선암 거기에 있었대요.
네.
거기에.
아, 상선암에 있었다고요?
상선암, 이 상선암 그 위에 조금 위에 바로 이제 펌펀데 거기다가 그걸 해놓고 거기서 이제 이 사람들 공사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말하자면 옛날로 말하면 나쁘게 말하면 그 깡패들 있잖아.
어, 어,
그 다 잡아갔잖아요 그때.
음, 그게 삼청교육대인가 그거죠.
그거 맞아. 그 삼청교육대 그 사람들이 와서 이걸 이 길을 낸 거예요.
예, 예, 예. 이 길을 낸 거죠.
그래서
그럼 혹시 그 군부대가 있기 전에는 그거는 스님 잘 모르세요?
모르겠어요. 그 전에는 이제 그게 뭐 육군 항공대가 무지무지 오래됐지, 있은 지가 오래됐죠.
아, 네. 음, 음, 음,
나 거기서 이제 막 <laughs> 건맥도 얻어다 먹고 군 된장도 얻어다 먹고 저기 골로 있죠.
음.
저기다 쓰는 기름도 석유 거기서 얻어다 떼고.
아, 막 잘 주고 했어요.
아, 그분들이 올 때 막 쳐다주고 서로 그때만 해도 없으니까 KBS도 뭐 있잖아. 그러니까 서로 그때는 무지 서로 만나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음, 아, 아, 그래.
없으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음,
근데 이제 저 노고단에 저기 그 함태식 씨.
네.
그 양반이 이제 거기 그 산장에 거기 있었고.
계셨죠? 네. 제가 함 선생님하고 좀 친했어요.
그러셨어요. 예.
돌아가시기 전에.
예. 그분이 여기, 저기 뭐, 그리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나 오기 전에 여기 있던 스님들이 물이 안 나오니까 봄만 되면 거기 가서 그러니까 함택 씨하고 이제 무조건 친했죠.
아, 노고단에 가서.
여기 있는 스님들이. 그렇게 지내고 여기서 산 스님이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이제 나는 뭐 물이 저렇게 나오니까 갈 필요가 없죠. 뭐 어디 갈 필요가 뭐가 있어. 그래서 근데 저 물이요, 보통 물이 아닌 것 같아요.
이물.
예, 저 물이요.
네.
예, 얘기할까요?
네. 얘기 좀 해줘 보세요. 이물. <laughs> 우보남의 물.
그렇게 저 물이 한 번도 안 말랐거든요. 근데 이 길을 내면서 지금 성삼재에서 노고단 가는 길이 옛날에 막 그냥 바위로 이렇게 돼 있고 막.
거기 그랬었어요?
그러면요, 저 길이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이런.
그러니까 그 70, 그때 그 길 내기 전에 저 길,
예. 그냥 일반적인 이런 숲에 막 바위 덩어리 있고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그렇지. 계곡에 저는 뭐 그걸로 막 물이 흘러내려가고 그랬거든요. 계곡 물이.
아.
그렇게 거기가 그렇게 생겼었거든요. 그 노고단에서 여기 시암재까지 그 길이. 근데 그런 차가 있어요. 저 해인사 성철 스님이 여기로 오셨대요. 그 공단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성삼재?
예, 성삼재 왔는데 그때 성삼재 이제 그 저기 국립공원 직원들이 있었으니까 노고단 좀 가자고 해서 가라, 차가 못 간다고 그러니까 길이 그렇게 생겼으니까요. 뭐를 누르니까 이제 차가 푹 올라가더니 이렇게 그 차체가
그런 차가 있어요?
그런 차 있습니까? 그리고 그냥 그래가지고 올라가시더래요.
아, 진짜요? 그런 차가 있어요?
보통 차는 못 올라가니까 바위가 많아가지고 그래가 와서 그리고 왔다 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래가지고 길이 그렇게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 길을 안 좋았는데 길을 내면서 물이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저 길을 이제 나중에 내놓고 이제 그 지금 항토 깔아놨잖아요.
네.
그 공사를 하면서 성삼재에서 이게 지금 문인계까지 다 차를 못 다니게 하는 거예요. 그럼 나 어떻게 살아요? 성삼재에서 지고 들고 여기 오면 4시간 걸려요. 지고 들고 오면은
네.
그냥 못 살겠더라고요. 어떻게 <laughs> 가버리려고. 봄서부터 가을까지 막 전국을 다 돌아다니 보니까.
근데 스님 여기 길 나기 전에는 여기로 올라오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화엄사에서
일로 다니고 화엄사로 다니고.
그 계곡 타러 이렇게 올라서 무는길에서 이렇게 오고.
어, 계곡 따라서, 아, 이렇게, 예,
그렇죠. 여기 이제 상사람에서 여기 이제 창사 뒤에 계곡으로 해서 내려가서 이제 예, 일진물 있는데 글로 내려가서 옛날에 거기 저수지가 아니었잖아요.
예. 예, 예. 상선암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시고, 네, 예, 예.
마을이 있었지. 글로 해서 가서 이제 시장박, 그렇죠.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셨구나. 아, 음, 음.
일로 오고 싶으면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싶으면 일로 오고, 이제 그렇게 다녔어요. 그렇게. 그때 양쪽 일로도 다니고, 일로도 다니고.
그때는 도로가 이게 생기면서 코제 그 바로 위에다가 차를 놓고 이렇게 들어오신 거고.
예. 그렇죠. 이제 여기 이제 무인기다 거기다가 놓고 이제 다니는데 못 다니게 해가지고 가버리려고 이제 전국을 돌아다녀 보니까 이런 톨이 있나 하고 돌아다니니까 없어요.
네, 문행기에다가. 이런 데가 없구나. 여기 주차장이 이제 도로 나고 나서 생겼잖아요.
예.
주차장이 생길 때 왜 거기서 그 영업을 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거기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 좀 그 얘기가 듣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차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서부터요.
음, 그분들은 몇 집 정도 있었어요?
돈 많이 벌었어요, 그분들. 예. 몇 집이 아니라 무량이 많았어요.
아, 진짜요?
아, 뭐 몇십 집 됐지, 몇십 집.
아, 그러다가
그러니까 지금 성삼재에서 노고단 올라오는 게 저 위에까지 막 양쪽으로 가게가 다 있었죠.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냥 천막같이 치고?
그렇죠. 천막같이 쳐가지고.
아니, 그분들은 그러면 읍에 살면서 그러니까 출퇴근했던 거예요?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이죠. 그렇죠. 이제 오후에, 이제 밤 되면 내려갔다 아침에 올라왔다가.
아침에 올라왔다가, 아, 아,
예. 그 이제 남자들은, 처사들은 이제 그 자기 아내들 장사 시켜놓고 <laughs> 자기들 산에 들어가서 그때 여기 더덕밭 씨를 말려버렸어요.
음, 다 캤구나. <laughs> 더덕을.
아, 나가서요.
그때는.
그냥 저기 자기들 있어봐야 손에 이게 방해되니까.
음,
사람들이 자기들 있으면 거기 있으면 방해되니까 자기들 갖다 다 가게만 펴놓고 그 사람들 전부 다 산속으로 다 들어가 버려요. 들어가서 막 그냥 약초 같은 거 뭐 더덕, 그때 여기 더덕 참 많았어요.
약초 같은 거 뭐.
나 더덕을 여기서 몇십 년 캐먹었거든요.
아, 건강하시구나.
아니 진짜 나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스님, 아니, 스님 연세 같은 거 여쭤봐도 돼요?
41년생이에요.
41년?
예.
41년이면은, 아, 진짜 되게 엄청 건강하시다.
83세였군요. 나 처음에 영하 31도까지 내려갔어요.
<gasps> 우와,
근데 지금 영하 18도, 19도, 20도 안 넘어가요, 지금.
날이, 그러니까 날이 많이 따뜻해진 거네요, 그러면.
뜻이 아니라 세상에 큰일 났어요, 큰일 나.
세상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기후위기.
예, 영하 10도 이상이 온도가
아, 음,
그리고 이 철쭉도요. 철쭉꽃도 5월 한 20일 뒤에 피거든요. 지금은 10일 안에 피어버려요. 10일 안에. 근데 그만치
음. 스님 그런 걸 혹시 기록도 하셨어요? 이렇게 뭐, 아, 그냥 느낌, 아, 아니죠.
나 기록은 안 해. 그런 걸 안 하고, 그 대신 이제 여기 사진 찍어 놓은 거 있어요. 다.
아, 사진으로.
여기 뭐 사진 많거든요. 여기 막, 이 사진 찍어 놓은 건 있는데.
네. 스님, 그래서 정령, 아니, 성삼재 거기 있었던 그 가게들, 천막들을 다 철거하면서 휴게소가 만들어진 거네요.
예. 그렇죠. 휴게소가 생긴 거죠. 휴게소.
그럼 그분들은 어디로 갔어요?
어머나, 마을 양반들이 필요하니까요.
아, 마을로 다시 가셨구나.
그리고 시문에 가서 살고.
아, 일부는 심원으로,
그렇지. 이번에 시문에 가서 장사하고, 일부는 뭐, 구례로 사가.
예, 그냥 집으로 가고.
아, 그분들 돈 엄청나게 벌었어요.
아, 음,
그때 또 70년대, 80년대 15,000원이면 큰 돈이잖아요.
그쵸.
네. 그 다음에는 20원, 30원 할 텐데, 요만한 그릇에다가요, 그 한 말 하나 딱 피워놓고 15,000원이요.
어,
그러니까,
아, 진짜. 아이고, 진짜 돈 많이 버셨겠다.
돈 많이 벌었어요.
이 도로 만들어지고 주차장 만들어지면서 뭔가 지리산이 변했다고 생각하세요?
아, 많이 변했죠. 나 처음에는 여기 모기 파리도 없었어요. 사람들 다니기 시작하더니,
그런 게 생겼어요?
아, 포리 모기 막, 아유.
그런 변화가 있구나.
파리도 막 이만씩해요, 막.
그래도 도로가 있어서 여기에 사람들이 가끔씩 오니까 좀 심심하진 않으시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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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여기서 이게, 아이고, 심심한 거야.
아니, 아니에요. 그거는. 네, 알았어요.
진짜, 지리산 자체가 완전히 변해버렸죠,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요. 옛날에는 그냥 우선, 산나물도요. 산나물도 막, 봄에 뜯었다 겨울도 먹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두릅이 있잖아요. 두릅나무가 참 많았어요. 막, 다 걸막, 몇 걸막 땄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겨울에 먹고 그랬거든요. 다 죽어버렸어요.
음,
두릅나무가 다 죽어버렸어요. 없어요, 지금 두릅나무가.
기온이 따뜻해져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나무들도 그냥 없고.
음.
그 환경이, 지리산 환경이 변하는 거예요, 환경이. 할 말이 어디가 있어요. 다 착하게 살라고 할 말밖에 없습니다. 남 속이지 말고, 남 괴롭히지 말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남한테 해코지 하지 말고. 남한테 나쁜 짓 하지 말고. 진짜, 진짜 나쁜 짓한테 절대 남 해치지 말라고. 이 말 꼭 하고 싶어요.
쌀빵 같은 거 가져왔어요.
어서 드세요, 그럼.
어, 아, 그럴까요?
어서 드세요, 어서 드세요. 예, 예, 예.
네.
나는 먹었습니다.
아, 네.
진짜 옛날
이건 스님 설정샷이다. <laughs>
<laughs>
필름 느낌이 팍팍 나네.
어, 설정샷.
아.
아, 숲속에서 혼자 막 이렇게 폼 잡고 다 <laughs>
<laughs> 앞에 삼각대 받쳐놓고. <laughs>
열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못 들어갔노?
필름, 뒤집힐 뻥. 아, 네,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소가 어떤.